여름은 막국수의 계절이죠. 서촌에 맛있는 순메밀 막국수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그곳이 어디냐면 잘빠진메밀이란 곳입니다. 잘빠진메밀 서촌에 가보겠습니다. 지하에 있습니다. 앉아보겠습니다. 메뉴판을 살펴보겠습니다. 네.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혼밥하러 왔으니까 잘 빠진 한상 먹겠습니다. 점심이니까 이거 먹어야겠습니다. 순메밀 수육 정식. 감사합니다. 나왔습니다. 수육
원래 조식이 안 나오면서 이제 먹을 사람이 가격 받는 건데 이거는 그냥 조식을 주는 거잖아요. 공짜로 완전히 주는 거잖아요. 제가 한번 그 전문사장님한테 얘기를 했어요. 아니 권순일 사무관 지난번 출장 갔다 와가지고는 저는 이번에 출장 또 언제 가나요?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상기시켜주면서 이렇게 그냥 해버리면은 나중에 갈라고 좋겠냐고. 근데 이미 과장님과 협의한 사항이기 때문에 다른 거 안 물어봤으면 좋겠다고 알았다고. 네. 그럼 나중에 권순일 사무관 국장님도 어떻게 하나 가서 얘기할 것 같은데.
국장님한테 얘기하면 다행이죠. 딴 데 가서 얘기하면. 그래서 우리 다 그래야
자기들끼리만 그런 식으로 온다고 그래버리면 어떡하겠어요.
좀 불편해도 같이 간 친구는 같이 밥 먹어야지 뭐.
예. 아니 뭐 가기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.
<laughs>
아니 가기 전에 밥 먹으면서 이렇게.
클리어. 아, 잘빠진메밀, 메밀 100% 진짜 맛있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